찬송가 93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욥기 20장 말씀, 비판은 돌아오는 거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비판은 돌아오는 거야 라는 제목으로 욥기 20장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욥기 20장은 나아마 사람 소발이 욥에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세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욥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몇 구절을 살펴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5절, 6절, 7절 보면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풀어보면 악인이 이기고 잘 되는 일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봤자 잠시 잠깐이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악인들이 혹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람들이 이기고 형통한다고 할지라도 오래가지 못한다. 그리고 네가 바로 그런 경우다. 네가 이렇게 고난을 당했으니 너는 악인이다. 욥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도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같은 말입니다. 그 악인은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을지라도 마치 왕처럼 대단한 사람이 됐을지라도 결국에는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망하게 될 것이라는 내용을 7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악인이 결국은 망할 것인데 빌닷의 표현으로 보자면 자기 똥처럼 망할 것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물론 이제 이런저런 자료를 보면 당시에 지금도 유목민들 가운데 그렇지만 가축의 똥을 말려서 그것을 연료로 태워서 쓰기도 하기 때문에 그것처럼 이렇게 똥이 태워져서 이렇게 없어져 버리는 것처럼 어디 있느냐 하리라는 말씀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이런 표현인데 그렇게 이해하려고 하더라도 재밌더라고요. 웃기더라고요. <laughs> 다 큰 어른들이 친구를 저주하고 욕하는데 너 네 똥처럼 망할 거야 그러는데 어른들 오늘을 살아가는 제 기준으로 보기에는 조금 유치했습니다. 이렇게 욕할 수 있구나. <laughs> 네 똥처럼 망할 거야. 좀 유치원생들이 그럴 것 같은데 방구 같은 놈아, 똥 같은 놈아 그럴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러고 있어요. <laughs> 네. 공식적인 것은 아니지만 이 세 번째 변론에서는 소발이 안 나오거든요. 제 생각에 아마도 너무 격분하고 흥분해서 이 똥 같은 놈아 이런 말도 하고 너무 격분하고 너무 흥분해서 세 번째는 소발이 안 나오는 거 아닌가 하고 제 마음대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학계의 정설은 아니고요. 그냥 제 생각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어서 하는 말이 그의 아들들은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구하겠고 그도 얻은 재물을 자기 손으로 도로 줄 것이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악인은 자기만 고난당하고 힘든 것이 아니라 그 자손들도 하나님 앞에 벌을 받아서 힘겹고 어려운 삶을 살게 된다. 다른 사람들한테 먹을 것을 구하고 재물을 빌려달라고 하는데 얼마나 힘들면 이렇게 사업하면서 대출받아 이 정도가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서 먹을 것 좀 주세요, 얼마 좀 빌려주세요 할 만큼 너무나 가난하고 비참하고 어려운, 형편적으로 너무 어려운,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삶을 살게 된다. 높은 것 같아도 다 이렇게 된다. 재물을 삼켰어도 결국 다 뱉어내게 될 것이다. 사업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다 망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빌닷이 욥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18절에 이제 비슷한 얘기가 나오고요. 19절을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오늘 19절을 중심으로 보고 싶은데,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으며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았음이니라. 이렇게 빌닷이 판단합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괴롭히면 그런 악인은 이러이러이러한 큰 고난을 당할 것인데, 욥, 네가 이렇게 큰 고난을 당한 것을 보니까 너는 분명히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괴롭혔을 거야. 넌 나쁜 놈이야. 이 악한 놈. 추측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한 걸음 잘 생각해 보면 사실 지금은 욥이 가난해졌고 욥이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걸 한 걸음만 생각해 보면 지금 가난해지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진 욥을 빌닷과 친구들이 학대하고 괴롭히고 있는 겁니다. 물론 그들은 자기 추측으로 네가 악인일 거야 그러겠지만 욥은 악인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비난하고 정죄하는 그 판단이 사실은 자기에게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우리 생각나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는 비판으로, 그것을 기준으로 나도 비판을 받게 되고, 우리가 사람들을 판단하는 그 기준으로 우리도 판단을 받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무섭죠? 그 무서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비판을 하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막연하게 그런 생각이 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자면 나쁜 사람이 아닌 사람이 어딨어? 다 하나님 앞에 걸리지. 그러니까 너도 다 걸리고 나도 다 걸리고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러고 넘어가는 면이 있는데, 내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한 기준으로 나를 판단했을 때 나도 똑같이 나쁜 놈이 된다면 그것만큼 창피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만큼 불명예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마태복음 7장 1절 2절을 쉬운 성경으로 보면 우리가 판단하는 비판을 그것을 기준으로 우리가 판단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비판하다, 이 말씀이 이 심판하다, 판단하다, 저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걸 약간 의역해서 이렇게 봅니다. 건강한 비판의식 자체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비난하거나 비방하는 것 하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비판은 옳고 그름을 가리는 것입니다. 비판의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객관적인 평가를 내려보자. 칼같이 한번 무서울지 모르겠지만 누가 옳고 그른지, 뭐가 잘된 것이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한번 정확하게 판단해보자. 이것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비난, 잘못이나 결점을 잡아서 힐난하고 이 사람을 무조건 나쁜 놈으로 만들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 비난이죠. 그리고 비방, 이거는 명확한 잘잘못이 다 따져지지도 않았는데 무조건 상대방을 나쁜 놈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행동, 그래서 비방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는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비판의식이라는 단어보다 아마 비난, 비방, 그리고 정죄함, 판단함 이런 의미가 섞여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말할 때에 사실 이 성경에 수군수군하는 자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른 사람 헐뜯는 거 사실 재밌어 하거든요. 이 갈비고기 뜯는 것처럼 좋아하는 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악한 습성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전에 어느 연예인이 그러더라고요. 그 사람 앞에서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면 없는 곳에서도 하지 말자고. 근데 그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어요. 이 소발이라는 사람도 자기가 의로운 것처럼 욥을 판단하고 정죄했지만 사실은 그것이 자기에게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렇게 될 수 있으니 우리가 살아갈 때 주의하고 조심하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런 얘기 하나 나누고 싶어요. 우리 한국의 교회에 대해서 비판의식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 확대해서 해석해 보는 거예요. 나 자신에 대한 비판과 비난의 말을 넘어서 교회에 대해서까지 한번 말을 해보고 싶습니다. 교회의 잘잘못과 옳고 그름과 이런 객관적인 평가를 내리는 것은 좋다고 봐요. 이건 잘한 거야. 이건 잘못했어. 판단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각 교회들이 이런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교회를 향한 비난과 비방의 소리가 많이 있죠. 힐난하고 어떻게든 부정적으로 평가하려는 소리들도 있습니다. 믿지 않는 분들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교회를 다니지 않을 때 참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주님의 몸된 교회에 대해서 불신자들, 안 믿는 분들이 하는 것 같은 비난과 비방에 동참해서 같이 손가락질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몸이잖아요. 아니, 우리 주님의 몸이잖아요. 우리가 교회의 옳고 그름을 따진 다음 잘못이 있다면 같이 아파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비방과 비난의 제목으로 삼기보다는 기도 제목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소발처럼 자기가 하는 비난과 정죄로 내가 당하게 되는 그러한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도록 예수님 말씀 기억하고 부끄러운 비난과 비방, 정죄나 부끄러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말을 조심해서 삼가고 또한 축복의 마음을 가지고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수시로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비방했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어쩌면 오늘 소발의 그 실수가 우리의 실수도 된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비방하며 비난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용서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품으셨으니 그 사랑과 은혜 본받아 우리 주변 사람들을 품어줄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너무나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